오늘은 교회 달력으로 어머니 주일로서 어머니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목을 할 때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 있잖아요. 어머니의 사랑, 어머니의 은혜, 그죠? 어머니의 희생, 위대한 어머니. 여러 가지 형용사를 붙일 수 있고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해볼 수 있지만은 사실 어머니라는 그 말 자체에 사실 그 모든 의미가 다 함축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어머니가 지금 살아계시든 또 돌아가셨든 나와 같이 계시든 먼 한국에 계시든 다른 곳에 계시든 한번 우리 어머니 말이 좀 우리 어머니 마음에 전달될 수 있도록 한번 불러볼까요? 어머니. 그렇게 가지고 들리겠나요? 다 같이 Hey kids, 어머니, 엄마, 경상도로 엄마, 어머니. 저번에도 좀 외국에서 어떻게 엄마를 부르는가 연구를 해봤는데 이번에도 저는 한번 온 세계 말을 다 한번 연구를 해봤어요. 요즘에는 매우 쉽게 연구할 수 있도록 또 되어 있으니까. 영어로는 뭐예요? 뭐지? 엄마 in English? Mother. 또 mama. 예, mama. 또 우리 Spanish로 뭐예요? Mama. 예, madre. 보니까 madre, mama. 우리 또 인도 친구 비나 안 왔나요? 비나. 힌디 말로 또 연구해 봤더니 보니까 mama예요. 그냥 mama. 예. 또 중국말로 뭘까요? Anybody know Chinese? Mother? Mama예요. 그냥 mama. <laughs> 불어로는 뭘까요? 불어 배운 분 안 계시나? 매. 오, 그래, 매어. 매맘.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독일어는 조금 세게 발음하면 돼. 독일어는 Mutter, Mama. 그런데 어떻게 된 판인지 일본말만 좀 달라요. 엄마 일본말로는 오카상. 뭐 특별하게 왜 거기만 마자가 없는지 몰라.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 키워보면 알죠. 아이들이 딱 태어나가지고 말을 하기 입에 뗄 때 하는 말이 무엇이에요? 뭐뭐뭐뭐뭐뭐뭐. M이 가장 원초적인 그런 단어인 것 같아. 아이들이 마마마마마. 거기서 조금만 더 하면 마마 마마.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원초적이고 가장 아름다운 단어는 마마, 어머니라고 하는 이 단어인 것 같아요. 여러분, 거기에 뭐 이의가 있습니까? 이의가 없고 다 동의하시면은 아멘. 예, 다 동의할 것 같아. 진짜. 어쩜 다 같이 이렇게 마자가 들어가는지 M자가 들어가는지 몰라요. 이 한국에서는 이 효도라는 단어를 내세워 가지고 상품들을 매우, 그죠? 뭐 상품화하는, 판매하는 그런 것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효도 관광. <laughs> 맞아요. 효도 관광이 참 많아요. 예. 그래서 효도 관광에 이렇게 모집을 해가지고 이렇게 외국을 갔는데 우리 옛날 이전교회 장로님이 거기에 갔대요. 그래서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이 여러분 효도 관광인데 딸이 보내서 온 사람은 손 들어 보세요. 그랬더니 한 50명이 왔는데 그 중에서 47명인가 8명이 들더래. 엄마가 보내준 사람, 아, 딸이 보내준 사람 하니까. 예. 그 다음에 아들이 보내준 사람 손 드세요. 그랬더니 2명인가 3명이 들더래. 참, 예. 어머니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어머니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 마음이 참 그런 것 같아요. 예. 저도 참 감사하게도 딸 아들이 있는데 아들에게는 별로 기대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 <laughs> 근데 딸은 아들보다도 더 강하고 더 셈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참 생각하고 만나면 볼 비비고 사랑하고, 응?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리고 뭐 효도 뭐 팔 때도 온열기, 침대 팔 때도 효도 온열기, 심지어는 이렇게 뭐 긁는 것도 <laughs> 효도, 효자손 이러면서 이렇게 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즘에는 그런데요, 효도 대행 상품이라는 것이 있답니다. 혹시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자녀들이 그 회사에다가 딱 연락을 해가지고 이렇게 얼마를 드리면은 부모에게 주기적으로 카톡을 보낸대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건강하세요? 그것도 대신 보내준대요. 거기다가 뭐 한 가지 더 뭐 손편지를 쓰게 되면은 엑스트라 5만 불, 5만 원. 예. 근데 심지어는 어머니하고 대신 술 마셔주고 뭐 식사해주고, 아버지와 술 마시겠죠 아마. 같이 뭐 산책도 해주는 그런 대행 상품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 참 실제로 그럴 것 같아요. 그죠? 사실 이렇게 전화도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참, 꼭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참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은 죽어도 해야지 하면서도 잘 넘어가고, 한 달에 한 번 하다가 일주일에 한 번 하려니까 좀 이상하고, 참 우리 어머님 그래서 돌아가셨지만은 참 이제 전화할 때도 없고, 예.
그래서 뭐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참 이렇게 기업화되어지고 또 대행 상품이 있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참 세월이 변했다. 가슴이 아프다. 우리 시대까지는 그래도 자녀들에게 효도를 받을 수 있는데 우리 다음 시대는 과연 효도라는 단어가 있을까? 그죠? 이런 생각, 그런 것을 받을 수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세상에서 가장 포근한 단어는 우리가 뭐 효도를 잘하든 잘하지 아니하든 이 어머니라는 이 단어만 생각해도 우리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응? 너무나 아름다운 그런 느낌을 가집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부모를 공경하라. 성경이 하나님께서 너희는 부모를 공경하라. 이 부모 공경, 성경에서 얼마나 자주 반복하고 강조하는지 모릅니다. 출애굽기, 신명기에 보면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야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것이다. 너는 부모를 하나님이 명령한 대로 효도하라. 부모를 효도하라 하는 말이 그 뭐 성경에 보면 그 10번 이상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여기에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십계명을 쭉 주셨는데 다른 거는 약속을 주셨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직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해놓고는 하나님이 약속을 하십니다. 무슨 약속을 하십니까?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잘 되고 네가 아주 성공적인 삶을 살고 그리고 땅에서 건강하게 오래 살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성공적인 삶을 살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은 우리가 다 꿈꾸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상으로 딱 걸어 두셨다는 것입니다. 너희들 부모에게 잘 효도하면은 내가 이 두 가지 상을 주겠다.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장수할 것이다. 건강하게 살 것이다. 참 얼마나 좋은 그런 상을 걸었는지 몰라요. 참 하나님께서. 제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한국신문에 실린 사진을 제가 잠시 보았습니다. 한번 비춰주세요. 자, 여기 보니까 2019년도에 장애인 노래자랑대회에서 한 아이가 몸이 불편해요. 아마 태어날 때부터인지 지체장애자예요. 잘 걷지를 못하고 이 지파기 보조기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꿈이 뭐냐면 장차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에요. 잘 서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뒤에서 아이를 붙들고 고개를 숙이고 아이를 붙들어주고 있습니다.
가슴이 참 보니까 얼마나 따뜻해지고 가슴이 아프고 아린지 몰라. 그죠? 2019년도. 그리고 엄마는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같이 노래도 불러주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 거 한번 보시죠. 이거는 2000 몇 년도로 되어 있어요? 5년이 되어가지고 2024년, 예. 올해. 아이가 벌써 부쩍 커가지고 이제 엄마보다 키가 커. 그래도 아직 너무나 몸이 불편해요. 또 이 노래 대회에 나왔습니다. 엄마가 뒤에서 이렇게 안아주고, 넘어지지 않게 안아주고, 뒤 어머니가 뒤에 서 있는 이 모습. 참 물론 이거보다 더 감동적인 이야기들도 참 많지만은 이것을 보면서 나는 매우 상징적이다. 응? 정말 너무나 감동적이면서 어머니의 마음을 너무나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 마음이 어떠합니까? 우리 어머니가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면서 뒤에서 말없이 후원하고 받쳐주고 있는 그 모습, 어머니의 마음, 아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드러내주고 나는 뒤에서 숨어있는 그런 모습들, 무릎 꿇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어머니의 모습, 헌신적으로 희생하는 그 어머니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사진에 보면은 언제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있는 어머니의 모습들, 언제든지 와서 쉴 수 있도록 큰 나무처럼 뒤에서 받쳐주고 있는 그런 어머니의 모습, 너무나 상징적인 것 같아요. 자녀가 홀로 서기까지 끊임없이 뒤에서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는 어머니, 모든 것을 다 주는 나무처럼 정말 자녀를 위해서는 모든 것을 다 주잖아요. 심지어는 이전에 참 엄마가 자녀에게 죽임을 당하는데 자녀가 잡혀가지 않도록 그 증거물을 먹어서 치우는 그런 사건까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자녀들은 참 어머니의 사랑을 우리가 외치고 외치고 하지만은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어머니를 향한 그 모습, 어머니를 사랑하고 섬기는 것.
참 저도 목회를 하면서 참 많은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많은 자녀들이 어머니를 버리는 것, 미국 와가지고 버리는 경우 참 많아. 물론 옛날에 뭐 고려장처럼 버리지는 않지만은 뭐 한국에는 요즘 뭐 그런 것이 종종 있다고 하는데, 그냥 어디에 살게 해놓고는 한 번도 찾아보질 않는 거예요. 전화도 하지 않으면 그거 버린 거죠. 뭐 버린 거죠. 어? 버리는 거예요. 옛날 옛날 참 오래전에 교회에서 섬길 때 그 집사님에게 기도 제목을 물어보면 항상 우리 딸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그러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딸로부터 뭐 연락을 못 받은 지 전화 한 통 없는 게 20년이 넘었대. 그런데 이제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셔가지고 연락을 들었더니 그 딸이 와가지고는 뭐 어머니 방을 뭐 얼마나 잘 이렇게 뒤지는지 몰라. 왜 이렇게 막 사방을 찾더라고요. 왜 찾는가 했더니 그 침대 속에 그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돈을 이렇게 차곡차곡 <laughs> 깔아놨더라고. 그래서 또 그거 찾으려고 그렇게 열심히 뒤지고 계시더라고. 참 그런 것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파. 우리 인간들은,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악한 존재구나. 또 그렇게 하면서도 자식들 사랑은 얼마나 또 끔찍한지, 또 그것이 이 사회를 또 그래도 자식을 사랑하는 그 어머니의 마음이 또 이 사회를 이끌어가고 또 굴러가게 만들고 life goes on, 생명을 이어가는 그런 또 힘인 것 같습니다. 성경은 자녀들에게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부모 공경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회생활의 기본입니다. 그죠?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면은, 부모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면 누구의 말을 귀를 기울이고 들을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의 말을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이 학교에서 선생님 말씀을 듣겠습니까? 사회 속에서 자신보다 높은 상관의 이야기를 듣겠습니까? 참 한국에 정말 그 유명한 사람들 가만히 그들의 삶을 보면은 아, 정말 부모의 말을 너무나 잘 들은 사람이야. 한국의 세리 팍인가? 세리, 골프의 여자 세리 팍. 어릴 때부터 얼마나 아버지의 말을 잘 듣는지 그냥 하루에 뭐 10시간 쳐라 그럼 10시간 치고 있는 거예요. 응? 그리고 밤에 네가 담력을 키우기 위해서 공동묘지 다녀오라 그러면 다녀오는 거예요. 아이가. 그 말을 잘 들으니까 뭐 죽기 아니면 말을 들으니까 성공을 하는 것 같아.
손흥민이요. 참 보면은 손흥민이도 훌륭하지만 그 아버지도 얼마나 훌륭한지. 손흥민이가 지금의 현재 손흥민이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 아버지의 말을 너무 잘 듣는 거예요. 너는 왼발로 오늘 왼쪽 골대를 보면서 꼭 차라. 하루에 1000개 차라. 막 1000개를 갖다가 차고 있는 거예요. 1000개를. 이번에는 오른발로 오른쪽 골대를 바라보면서 차라. 손흥민이가 어릴 때부터 하루에 뭐 수백 개 이상을 찼으니까 그 특기가 그것이잖아요. 먼 거리에서 왼쪽 골대를 바라보면서 공을 확 휘어차가지고 집어넣는 거야. 그 나이가 지금 상당히 됐지만 그래도 아직도 열심히 하는 거 보면은 참 그런 것 같아요. 너무나 부모의 말씀을 잘 듣는 것 같아요. 참 얼마나 그 부모의 말하는 거 보면은 겸손해라, 겸손해라. 네가 아무리 공을 잘 차도 겸손하지 못하면은 아무 쓸모없다. 그러면서 자녀들에게 말을 하고 또 그 부모의 말을 잘 듣는 그 자녀들이 정말 성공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부모 공경, 이것은 우리 한국인의 미덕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인들, 뭐 동양인들 또는 뿐만 아니라 각 나라도 그래요. 사실은 부모와 자녀 간의 이 사랑과 공경이 매우 어느 나라보다도 강력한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에 보면은 옛날 역사나 전설에 보면은 효자문이다. 부모에게 효도를 잘해가지고 그것을 기리기 위해서 문을 세우고, 효자 비석이다. 부모에게 너무나 잘해가지고 비석을 세워가지고 그것을 그리고, 그죠? 여러 가지 미담들, 전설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심지어는 끔찍한 전설도 있어. 어? 부모를 살리기 위해서 자녀를 뭐 나무 밑에 뭐 심었다는 등 죽였다는 등 이런 이야기도 있긴 한데, 뭐 그런 거는 뭐 하나의 그냥 있는 이야기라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참 그런 것이 우리 한국의 아주 자랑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20세기 최고의 석학을 들면 누구를 댑니까? 보통 아놀드 토인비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대학 다닐 때, 제가 대학 다닐 때 이미 돌아가셨지만은 참 아놀드 토인비 이야기 한번 안 하면은 뭐 그저 무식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역사의 연구라는 그 책에서 도전과 응전의 원리를 말하면서 정말 20세기 최고의 석학이다 하는 수 있는 이 아놀드 토인비가 한국을 매우 끔찍히 또 사랑합니다. 한국에 있는 홍익 인간의 정신을 이야기하면서, 야, 홍익 인간의 정신, 이 세상의 나라 대부분이 자신의 나라 위주 패권주의, 우리가 최고가 돼야 된다, 이 패권주의에 사로잡혀 있는데 한국은 어째서 패권주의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홍익 인간의 정신을 가지고 있느냐. 놀랍다. 21세기가 되면 한국은 세계의 지도자적인 나라가 될 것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리고 1973년도에 아놀드 토인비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만약 다른 별에 우리 인구들이, 지구상의 인간들이 가서 거기에 나라를 건설해야 된다면은 이 한국의 효사상을 꼭 가져가야 된다. 그런 눈물을 글썽이면서 말합니다. 한국에 있는 이 효사상이야말로 우리 인류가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사상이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야, 아놀드 토인비가 우리나라를 그렇게 귀하게 보았단 말인가. 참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우리 제3세계가 어려운 나라일수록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더 강력한 것이 없잖아 있습니다. 참 미국도 부모 공경이 대단하더라고요. 요즘에는 그런 영향을 받았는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부모 공경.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인류에게 주신 메시지이고 우리 속에 있는, 우리 마음에 있는 너무나 귀하고 복된 그런 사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모 공경, 이것은 우리 사람만이 지켜야 된다고 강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이것은 내가 또 너희들에게 말해주고 너희들이 잘 지키는지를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주시하고 있는 하나님의 일이기도 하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oughs> 우리의 영적 아버지. 응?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참 중요한 것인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의 아버지인 것처럼 또 너희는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부모를 통해서 우리 가정을 잘 가르치고 잘 다스리고 보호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버지를 통해서, 어머니를 통해서. 그리고 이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회의 가장 기본이 되는 유기체입니다. 그래서 가정이 복되고 행복할 때 사회가 복되고 행복한 것이고, 사회가 복되고 행복하고 우리 공동체가 복되고 행복할 때 이 나라가 복되고 행복한 것입니다. 정말 부모를 공경하는 그 가치관을 가진 민족이나 사람의 마음은 이 세상 모든 것을 사랑하고 존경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부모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 정말 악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악인조차도 얼마나 뭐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도 있고 자녀를 공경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진정으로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내가 결단코 너를 버려두지 않겠다. 내가 이 세상에서 잘 될 수 있도록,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고, 그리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이런 상까지 걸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는지요. 이 세상에는 얼마나 미움이 많은지요. 얼마나 사고가 많은지요. 이 미움이 많고 사고가 많은 이 세상, 바로 하나님께서는 어머니의 사랑을 통해서 이 <coughs> 세상을 더 아름답고 더 따뜻하게 만들어 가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어머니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이 땅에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이 땅에서 보여주시는 천상의 사랑을 또 어머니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자녀들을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머니의 믿음을 통해서 그 자녀의 일생을 바꿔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Saint 모니카. 예. 모니카는 누구의 어머니입니까? 어거스틴의 어머니입니다. 어거스틴이 젊어서부터 너무나 타락한 삶을 삽니다. 이교도에 빠져 있습니다. 수많은 여인들을 섭렵하고 다닙니다. 어머니 모니카는 그 한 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했더니 어느 날 문득 어거스틴이 길을 걸어가는데 책을 펴서 읽어라, 책을 펴서 읽어라 하는 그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책을 펴서 읽었더니 바로 로마서에서 나오는 말씀, 너희는 술 취하지 말고 하는 그 말씀을 읽고 그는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삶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자신의 일생 동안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준 그 어머니의 그 기도 덕분에 자신이 돌아온 것을 그는 조금도 의심치 않습니다. 이런 어머니의 기도, 때로는 자녀들 위하여서 기도하실 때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나요? 절대로 절대로 실망하지 마십시오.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집니다. 어머니의 그 믿음이 반드시 자녀의 영혼을 구원하게 됩니다. 탈무드에서 이런 말씀을 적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곳에 계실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머니를 보내셨다.
우리 어머니의 사랑, 때로는 자녀들에게 베풀어도 참 돌아오는 것이 없다고 여기실 수 있지만은, 하지만은 그 어머니의 사랑은 내가 자녀를 통해서 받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내 자녀는 또 그 어머니의 사랑을 그 다음 후세에 물려줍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사랑은 위대한 것입니다. 어머니는 약하지만은, 여자는 약하지만은 어머니는 강합니다. 어머니는 전사입니다. 때로는 자녀를 위해서 생명조차도 바칠 수 있는 것이 우리 어머니들입니다. 정말 이 아름다운 어머니 날을 맞이하여서 우리 이 세상 모든 어머니들에게 은혜와 위로가 넘치시길 바라고, 또 우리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어머니를 또 연로하신 부모님께 정말 효도하시는 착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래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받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들 너무나 너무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 생명을 얻었고, 우리 어머니의 사랑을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지를 배웠고, 우리 어머니의 손맛을 통해서 음식의 맛을 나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맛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머니를 생각할 때마다, 어머니라고 부를 때마다 우리 마음이 따뜻해지고 우리의 마음은 더욱더 순수해지고 어릴 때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 하지만 어머니들, 우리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를 양육하고 키우기 위해서 온 일생을 다 바치고 온몸이 다 진액이 빠져나가고 피부에 탄력이 없어지고 머리가 하얗게 백발로 변해버리는 우리 모든 어머니들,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자녀들 통해서 효도받게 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 통해서 인생의 큰 기쁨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에 또한 저희들 하나님 앞에 우리 영혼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물을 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이 세상의 복음 선교 사역을 위해서 저희들 믿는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물을 드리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믿음으로 드리게 하시고 기쁨으로 바치게 하시고 자원한 심정으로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수고하셨어요.